점잘 보는 곳 금휘궁 오십사 년생, 육십육 년생, 칠십팔 년생, 구십 년생 말띠운세, 연애운, 애정운, 이성운, 사랑운 이천이십일 년 운세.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입니다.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 월별 운세입니다. 일월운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변화를 시도하는 시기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시기에는 보통 오래 알고 있던 사람이 아니라면 섹스를 가지는 것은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더라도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관찰을 하게 될 것인, 즉 여유와 인내가 장점이 되는 때가 됩니다. 이월운은 서서히 애정이 살아나는 시간이므로 사랑하는 사람과는 권태기를 뛰어넘는 효과가 있을 것이며 싱글에게선 당장은 아니지만 가능성이 엿보이는 상대방을 찾아낼 수 있는 정도의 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삼월운은 새로 이성을 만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 만난 인연이 제일 좋은 때이니만큼 섹스의 대상으로는 새로 만난 사람과는 이번 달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월운은 따뜻한 봄바람과 함께 애정의 상승과 함께 서로 애틋한 분위기가 넘치는 시기라 볼 수 있겠습니다. 행복에 겨운 만남이 예상되지만 주의할 것은 이 시기에 다른 이성과 삼각관계가 형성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한 때입니다. 오월운은 멀어졌던 사람은 가까워지게 되며 가까워졌던 사람은 멀어지게 되는 변화가 있는 때가 됩니다. 변화를 겪게 되는 운이지만 가까운 사람이 멀어지게 되는 것은 일시적일 수 있으니 신뢰가 중요합니다. 유월운은 큰 어려움은 없지만 하룻밤에 불장난이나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의 접근이 있는 시기이니 유심한 관찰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로지 지금의 운은 구관이 명관이라는 말처럼 오랫동안 보아왔던 사람이 아니라면 당장은 접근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월운은 커플에겐 이로운 운이지만 싱글이라면 참을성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 달은 가급적이면 낯선 사람과 성관계를 가지지 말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서로 맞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시기적으로 피해야 하는 때입니다. 팔월운은 시기적으로 변화가 따르는 운입니다. 관계의 신선함을 위해 변화를 추구하게 되므로 하나의 이벤트적인 요소를 가지게 됩니다. 싱글이라면 이 시기에 만난 사람은 성적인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한동안은 적응이 필요하겠습니다. 구월운은 체력의 고갈을 주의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체력이 약해지는 시기인 만큼 잦은 관계는 몸살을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적인 만족도는 높지만 적절한 자제가 필요합니다. 시월운은 가을이 쓸쓸한 만큼 분위기엔 활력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오랫동안 만나온 관계는 이런 환경을 맞이해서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으니 긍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는 생각으로 확실하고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한 때입니다. 십일월운은 그저 더섭는 시간을 보내니 아쉬움이 많은 시기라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한 상대방이 없는 이상 호기심에라도 관계를 가져봤자 만족스럽지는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서로의 신뢰가 필요한 정도의 시간이 없다면 관계를 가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헤어지기 전에 연인을 붙잡기 위해서라도 섹스를 그 도구로 삼지는 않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시기에 이별이 진행된다면 돌이키기는 어려운 시기입니다. 십이월운은 짜릿함과 위험이 동시에 존재하는 시기가 됩니다. 음양의 변화가 일어나는 시간이니만큼 섹스 자체의 매력은 살아있지만 현실적인 면에서 보면 사소한 이유로도 이별이 생겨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 시기에는 연인 사이의 말 실수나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 말띠의 이천이십일 년 운세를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가 알려드렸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입니다. 말띠님들 힘내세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